친구들 샬롬! 한 주간 겸손한 마음으로 잘 지냈나요? 겸손한 마음은 어떤 마음이죠? 내가 최고야! 하는 생각하는 마음인가요? 맞아요. 욕심을 모두 버리고 하나님 최고라고 생각하는 마음이에요. 오늘 예배도 이렇게 겸손한 마음으로 드리길 원해요. 기도할 때, 찬양할 때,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모두 하나님 최고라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겸손한 마음은 우리의 바른 자세로부터 나와요. 영상이 마칠 때까지 바른 자세와 멋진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지요. 그리고 예배는 옆에 있는 사람과 하나의 마음으로 드리는 거예요. 가족들과 사이좋게 예배 드릴 수 있나요? 그럼 옆에 가족들과 또는 전도사님과 인사해볼까요? 샬롬! 우리 이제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게요. 혹시 사도신경을 잘 모르는 친구들은 전도사님의 목소리를 잘 듣고 마지막에 함께 아멘! 하고 외쳐봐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따라 걸어가는 길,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 다 함께 go go! 하나님 말씀 따라가며 순종의 발걸음을 하나 둘 셋 넷. 갈 길을 알지 못해 헤맬 때에도 걱정과 두려움이 앞설 때에도 하나님 비추시는 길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하나 둘 셋 넷. 믿음으로 따라가는 길, 순종으로 따라가는 길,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을 따라 다 함께 go go go! 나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따라 걸어가는 길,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길. 다 함께 go go! 하나님 말씀 따라가며 순종의 발걸음을 하나 둘 셋 넷. 갈 길을 알지 못해 헤맬 때에도 걱정과 두려움이 앞설 때에도 하나님 비추시는 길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하나 둘 셋 넷. 믿음으로 따라가는 길, 순종으로 따라가는 길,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을 따라 다 함께 go go go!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 믿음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을 따라 다 함께 go go go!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풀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풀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예예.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살리라, 살리라. 민수기 21장 8절 에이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뿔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뿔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예예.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살리라, 살리라. 민수기 21장 8절 에이멘.
친구들 찬양 열심히 했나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두 눈은 전도사님에게, 두 손은 무릎에, 두 다리는 모으고 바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게요. 엄마, 아빠, 친구들 살려줘. 나 지금 너무 무서워. 친구들, 친구들. 지금 너무 위급한 상황이에요. 태기가 튜브를 타고 놀다가 바다 저 깊은 곳까지 가게 되었어요. 아, 엄마, 아빠, 친구들 도와줘요. 발이 닿지 않아요. 무서워요. 태기는 발이 닿지 않으면 않을수록 튜브를 꼭 붙잡았어요. 튜브를 놓치면 난 물에 빠지게 될 거야. 빨리 나를 물에서 꺼내주세요. 그때 아빠가 태기를 구하러 가까이 왔어요. 태기야, 여기 아빠야. 튜브 말고 아빠의 손을 꼭 잡아. 아, 네가 튜브를 놓으면 아빠가 손을 꼭 잡을게. 아빠를 믿고 이 손을 잡아. 이 말을 들은 태기는 고민했어요. 어쩌지? 아빠 손을 잡으려면 이 튜브를 놓아야 하는데 튜브를 놓으면 바다에 빠지고 말 거야. 으아, 어떡하지? 친구들, 친구들, 나 어떡하지?
친구들, 우리 태기한테 뭐라고 말해줄까요? 무엇을 믿으라고 말하죠? 튜브? 아니면 아빠? 전도사님은 아빠를 믿고 아빠 손을 잡으라고 말해줄래요. 전도사님과 같은 마음이라면 우리 함께 말해줄까요? 태기야, 아빠 손 잡아! 태기는 이렇게 말했어요. 알겠어, 아빠를 믿을게. 태기가 튜브를 놓자마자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빠가 태기를 잡고서 바다에서 꺼내주었어요. 와, 정말 다행이에요. 만약 태기가 아빠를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깊은 바닷속에 계속 둥둥둥둥둥 떠다녔을 거예요. 어휴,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이렇게 아빠를 믿는 것은 아빠가 도와줄 것을 믿고 그 말을 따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지요. 오늘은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게 되기를 소망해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 하나님을 믿어요 입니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믿어요. 성경 말씀은 민수기 21장 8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민수기 21장 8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 나는 불뱀이에요. 나에게는 독이 있어요. 내가 사람을 앙 하고 물면 내 강한 독 때문에 사람들이 죽게 되죠. 난 엄청난 뱀이에요.
친구들, 이 뱀의 이름이 무엇이라고요? 맞아요. 불뱀이에요. 이 불뱀은 광야에서 살고 있었어요.
맞아요. 나는 여기 광야에서 이 강한 독으로 사냥을 하고 있어요. 요즘 우린 사냥을 엄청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 알죠? 나와 내 친구들이 요즘 이스라엘 백성을 앙 하고 물어서 엄청 많이 사냥하고 있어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냥하고 있다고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불뱀에게 앙 하고 물려서 죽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우리의 독이 얼마나 센데요. 물리면 죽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물라고 명령하셨어요.
뭐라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물라고 하셨다고요? 맙소사, 친구들 큰일이에요. 하나님이 불뱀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라고 하셨대요. 어쩌죠? 불뱀이 사냥하고 싶어서 거짓말하는 게 아닐까요?
아휴, 아니에요. 평소엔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을 앙 하고 물어 사냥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못하게 막으셨어요.
평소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려고 했다고요?
아니, 공격하고 싶었지만 못했다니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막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무척 사랑하셨는데 갑자기 왜 우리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물게 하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또 사냥하러 갈게요.
어? 친구들, 이게 무슨 일이죠? 그동안 불뱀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는데 왜 갑자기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하셨지요? 여기 사람들 봐봐요. 불뱀에 물려서 죽거나 물릴까봐 두려워하고 있어요. 어떻게 된 일인지 함께 살펴볼까요? 친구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맞아요. 이스라엘을 지켜주시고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가야 할 곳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이 배고프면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춥거나 덥지 않도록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보내주시고 이것을 따라서 길을 걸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필요한 모든 것을 선물로 주셨어요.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약속도 해주셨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겠다. 나를 따라가면 그 땅을 얻게 될 것이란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땅을 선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을 따라 이스라엘의 광야를 걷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 모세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에게 화를 내면서 따졌어요. 아니, 우리를 왜 애굽에서 데리고 나온 것입니까? 약속의 땅은커녕 이러다가 광야에서 죽게 생겼습니다. 아유, 이곳은 빵도 없고 물도 없고 너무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안전하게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고 있는데 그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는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이제 이 만나도 지겨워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도 지겹다면서 불평했어요.
이스라엘의 불평을 누가 들으셨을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 모든 불평을 들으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맞아요. 전도사님 같아도 화가 엄청 났을 것 같아요. 아까 불뱀이 하는 말 기억하죠? 하나님이 불뱀이 이스라엘 공격을 못하도록 그동안 막으셨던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셨는데 이스라엘이 이것을 까맣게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하나님만 믿고 따르면 약속하신 땅에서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에게 불뱀을 통해 벌을 내리셨어요. 하나님은 불뱀을 이스라엘에게 보내셨어요. 불뱀이 이스라엘의 백성을 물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이스라엘은 깨달았어요. 아차! 우리가 잘못했구나. 모세여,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제발 이 뱀들이 우리를 떠나게 해주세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평했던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들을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방법을 주셨어요. 모세야, 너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불뱀에 물린 사람이 장대 위에 뱀을 보면 살게 될 것이다. 엥? 주사나? 약이 아니라 놋뱀이요? 하나님은 이상한 방법을 주셨어요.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사람들은 모두 놋뱀을 바라보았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놋뱀을 쳐다보자 모두 살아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씀을 따르자 살아나게 된 거예요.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은 왜 벌을 받아 죽게 되었나요? 여기 어떤 그림이 있나요? 첫 번째, 불뱀에 물려서. 맞아요. 하나님은 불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주셨어요. 왜 벌을 주셨지요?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해서요? 그것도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 그러니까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하나님께 불평의 말을 했어요. 그런데 친구들, 가끔은 불평할 수 있지도 않나요? 세 번째 함께 볼까요? 불신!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안전하게 그리고 부족함 없이 가나안 땅으로 데려갈 것을 믿지 않았어요. 이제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의 말을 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싫다고 하는 것과 같아요. 난 하나님 안 믿어. 하나님 미워. 난 하나님 백성 하지 않을 거야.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하나님을 믿지 않자 죽음이라는 벌을 받게 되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성경에 있는 로마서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입니다. 우리가 만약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모두 죽게 되어요. 영원히 하나님과 저 멀리 떨어져서 함께 살 수 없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안 보여. 난 하나님 안 믿을래. 하나님 말씀 따르고 싶지 않아. 난 내 맘대로 할 거야. 하나님 안 믿어. 이런 마음이 우리를 죽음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모른 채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말해줘야 해요. 하나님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벌을 받아요. 우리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해볼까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잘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맞아요. 죽음이라는 벌을 받게 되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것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까 깊은 물로 떠내려갔던 태기가 기억나나요? 아빠 말을 믿지 않았다면, 아빠에게 손을 뻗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더 깊은 곳에 떠내려갔을지 몰라요. 태기는 아빠의 말을 믿고 튜브가 아닌 아빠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이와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죠? 맞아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 때문에 어디에서? 맞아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에서 구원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놋뱀을 보고 살아난 이스라엘 백성처럼 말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하나님을 따를 수 있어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위해 좋은 것을 주실 거야. 나는 하나님을 믿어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것을 선물로 주세요.
지금까지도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처럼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믿음으로 난 무섭지 않아 하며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가까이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우리의 믿음은 점점점 단단해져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도 우리의 믿음이 깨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더욱 믿음이 쑥쑥 자라는 멋진 친구 되기를 축복해요. 전도사님 따라서 함께 외쳐볼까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라요. 친구들 말씀을 생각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전도사님 목소리를 함께 따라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믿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앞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따르는 주의 어린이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마음을 담아 기도했나요? 이제 예수님께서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려고 해요. 혹시 주기도문이 어려운 친구는 사도신경처럼 집중해서 전도사님의 목소리를 잘 듣고 마지막에 아멘을 크게 외쳐주세요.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는 죽음이라는 벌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어요. 게다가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것을 믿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따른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을 주세요. 친구들, 믿음은 나이가 많아야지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아직 작고 어리지만 하나님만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한 주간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는 멋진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은 기도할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